자, 그래서 이 문제를 좀 정리를 좀 해줄게. 자, 이거 기본적으로 얘는 어떤 형태냐면 아까 말했던 것처럼 fx분의 exponential의 fx-1 요 형태가 limit fx가 0으로 갈 때 1로 간다. 요게 기본 꼴이야.
네.
근데 선생님이 이제 얘기한 것처럼 이 상태로 그대로 해봤을 때 여기다가 위에다가 마이너스 1 플러스 1로 했을 때 이게 지금 우리가 원하는 딱 그 형태가 만들어졌어, 안 만들어졌어? 안 만들어졌단 말이야. 맞지? 그래서 아까 선생님이 얘기한 실패한 케이스가 어떤 게 있었냐면 exponential의 1 마이너스 sin x 마이너스 1 굳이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여기다 마이너스 exponential의 1 마이너스 탄젠트 x 마이너스 1 만들어 놓고 여기다가 1 빼기 sin x 써놓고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1 빼기 sin x 써놓고, 맞지?
네.
여기다가 탄젠트 x 빼기 sin, 여기다가 1 빼기 탄젠트 x 써놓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1 빼기 탄젠트 x 써놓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탄젠트 마이너스 사인 이렇게 썼을 때 됐어요, 안 됐어요?
음,
이게 1로는 가지만 이게 얼마로 갔었어?
네.
0분의 1로 갔지. 이게 얼마로 갔어요? 0분의 1로 갔지. 그래서 이거 망한 거였어. 그치? 그 다음에 두 번째 우리가 실패했던 방법은 뭐였냐면 여기서 exponential을 묶어내는 방법이었어.
네.
요렇게 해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묶어냈었지.
네.
그쵸? 근데 이것도 적당했어? 아니면은 좀 부적합했어?
부적합.
네, 부적합했죠. 그래서 얘는 어떻게 되냐면 이 친구는 요 상태에서 2를 묶어낸 상태에서 요렇게 일단 1차적으로 만들고 여기다가 마이너스 1 플러스 1을 해주는 거야.
네.
이해되지? exponential의 마이너스 x, 마이너스 sin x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sin x 맞죠? 그 다음에 여기 뒤에다 뭐 곱하면 돼? 마이너스 sin x 탄 마이너스 4 맞죠? 그 다음에 이 뒤에는 뭐라고 쓰면 되죠? 마이너스 해놓고 여기 limit 붙고 exponential의 마이너스 탄젠트 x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탄젠트 x 곱하기 어떻게?
음, 마이너스 탄젠트. 음,
마이너스 탄젠트 탄젠트 마이너스 사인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그러면 지금 얘 1로 가고 그 다음에 얘도 여기 limit 있으니까 1로 가죠. 그리고 얘는 사실 0분의 0이야.
네. <clears throat>
얘도 얼마예요? 0분의 0이죠.
네.
맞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얘가 1로 가고 이건 어떻게 처리해야 되냐면 이렇게 limit 붙여놓고 그 다음에 이렇게 limit 붙여놓은 다음에 얘가 1로 가죠. 그 다음에 얘가 1로 가죠.
네.
그럼 얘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exponential의 탄젠트 마이너스 사인 분의 마이너스 사인 플러스 탄젠트가 되는 거야.
네.
이해가 되세요?
네.
그럼 탄 빼기 4분의 탄 빼기 4 되고 앞에 아까 2 있었지?
네.
그러면 얘가 1로 가잖아. 1, 지금 이거 두 개 위아래 분모 똑같으니까 약분돼서.
음, 네.
맞죠? 그래서 얘는 exponential이라고 한 답이 나오는 건데 상당히 불편하죠.
네.
그죠?
네.
네, 상당히 불편해요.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지금 선생님이 첫 번째 지금 뭐 해줬었냐면 완전한 정의, 여기다 마이너스 1 플러스 1 해서 하는 완전한 정의로는 안 됐어요. 두 번째, 우리가 2를 묶어내는 거, 2를 묶어내는 방법으로는 하긴 했는데 좀 뭔가 불편했죠, 많이.
네.
그죠? 그래서 여기 이제 대부분의 문제집에서는 이제 어떻게 얘네들을 풀었냐면은, 이것도 근데 되게 약간 이해는 안 될 거야. 자, 봐봐. 원래 이렇게 돼 있었지.
음.
얘를 뭐로 묶어내냐면 exponential의 1 마이너스 탄젠트 x로 묶어내는 거야.
예.
이 위에 분자를. 자, 그러면 진짜 신기한 게 있는데, 자, 얘는 어떻게 되냐면 exponential의 탄젠트 x 마이너스 sin x가 돼요. 자, 왜 그러냐면 얘에서 얘를 묶어냈다는 건 얘에다가 얘를 다시 분배해 줬을 때 두 개를 곱했을 때 이게 되면 되지.
음.
그럼 지금 밑이 똑같으니까 지수끼리 더하면 탄젠트 지워져서 1 빼기 sin x 되죠.
음. 네.
그 다음에 얘는 그대로 빠졌으니까 빼기 1 되는 거 이해돼? 그 다음에 여기서 탄젠트 x 빼기 sin x죠.
네.
자, 미쳤지? 이거랑 이거랑 이제 똑같으니까 얘 바로 얼마로 가?
1.
그 다음에 여기다 limit x가 0으로 가니까 얘는 0으로 가면은 exponential 1승이라서 그냥 바로 2가 나오는 거예요.
음.
근데 학생들이 어떻게 여기서 바로 1 빼기 탄젠트 x로 x승으로 묶어낼 생각을 하겠냐고.
음.
그지? 그러니까 이게 엄청 간단하긴 한데, 그래서 세 번째 방법은 뭐였냐면 exponential의 1 빼기 탄젠트 x로 묶는다는 건데, 이건 솔직히 발상을 하기가 난 되게 어렵다고 생각을 했어요. 이해가 되지?
네.
그래서 지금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방법은 지금 그나마 애들 입장에서 제일 현실적이었던 게 난 두 번째라고 생각을 하고, 이것도 좀 난이도가 있다고 생각을 해. 그래서 지금 이제 네 번째랑 다섯 번째 보여줄 풀이는 충분히 실전에서 활용 가능한 풀이니까 이제 요걸 집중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실전에서는 어떻게 우리가 하면 되냐면, 자, 우리가 요걸 한번 생각해봐. 이게 이제 다 똑같은데 exponential의 x승 마이너스 1, 아, 미안 미안. exponential의 x승 마이너스 1 x limit x가 0으로 갈 때 이런 거가 1이었지. 그 다음에 또 뭐 있었어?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sin x 이것도 1이었죠.
네.
그 다음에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탄젠트 x도 얼마였어?
1.
1이었어. 잘했어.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ln 1 플러스 x도 얼마였어?
1.
잘했어. 자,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지금 이게 지수랑 로그 함수의 극한에서, 삼각함수 극한에서 배웠던 기본 형태들이야.
네.
그래서 교과서에도 뭐라고까지 나와 있냐면 여기가 fx로 바뀌고 이렇게 돼 있어도 다 성립한다고 돼 있단 말이야.
네.
여기까지는 교과서에 있는 거야. 자, 그럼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 않겠어? 얘네들이 다 0으로 갈 때 fx분의 exponential의 fx승 빼기 1이 만약에 1로 간다면 이거 대신에 그냥 fx로 써도 되지 않겠어?
그럼 fx분의 fx니까 1로 간다 이렇게 말해도 되겠지. 이것도 마찬가지야. Fx는 0으로 갈 때 fx분의 sin fx가 1로 간다면 sin fx 대신에 얘가 0으로 간다는 게 확인됐을 때 sin fx 대신에 그냥 뭐라고 써도 돼?
음.
Fx라고 써도 되겠지.
네.
같은 원리로 탄젠트 fx 대신에 그냥 fx라고 써도 되겠지.
예.
그 다음에 ln 1 플러스 fx 대신에 그냥 fx라고 써도 되겠죠. 자, 그럼 우리는 무슨 결론을 내릴 수 있냐면 이런 결론을 내릴 수 있어. 극한의 상황에서 limit fx가 0으로 가는 요 상황에서는 봐봐. 요 상황에서는 exponential의 fx승 빼기 1이나 ln 1 플러스 fx나
음.
sin fx나 탄젠트 fx나 전부 다 뭐로 통일할 수 있어? 그냥 fx로 쓸 수 있단 말이야.
음.
약분돼서 1 되는 원리에 의해서.
네.
앞으로 이거를 그냥 한 번에 이렇게 쓰는 훈련을 하셔야 된다고.
예.
여기까지 동의해?
네.
자, 이게 엄청 중요해. 이런 극한 문제 풀 때 지금 1, 2, 3번은 이걸 모를 때는 이렇게 푸는데 이렇게 풀면은 되게 어렵고 안 풀리면 답이 없어. 그런데 이제 이걸 알고 있으면 이렇게 갈 수 있다는 것을 확인을 하면 문제가 생각보다 엄청 쉽게 풀려. 알겠지? 자, 그럼 이걸 가지고 선생님 보여줄게. 자, 이게 네 번째 풀인데 그러면 얘는 이제 어떻게 볼 수 있냐면 잘 봐봐. 자, 여기서 빼기 1하고 그 다음에 플러스 1 했지.
네.
이해되세요?
네.
그럼 여기 잘 봐봐. X가 0으로 가면 지금 여기가 fx라고 만약에 둔다면 우리가 아까 원래 써먹으려고 한 건 뭐였어? limit fx가 0으로 갔을 때, 응? Fx가 0으로 갔을 때 뭐였어? 아까 처음에 썼던 게 exponential의 fx승 빼기 1이 그냥 fx랑 똑같다고 했잖아.
네. 네.
자, 왜 그러냐면 얘도 0으로 가고 얘가 0으로 가면 얘가 1로 가기 때문에 1 빼기 1이라서 0이기 때문에 이걸 같다고 통일한 거였어 아까.
네.
맞지? 근데 얘를 만약에 이걸 그냥 그대로 fx를 두게 되면 얘가 0으로 가요? 1로 가요?
1로 가지 않아요.
그래서 그냥은 안 돼, 여기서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뭘 해야 되냐면 네 번째 방법에서도 요거 하기 전에 일단 2를 묶어내야 돼.
2를 네.
그 다음에 여기다가 마이너스 1 플러스 1을 하게 되면 이제 드디어 이걸 써먹을 수가 있어. 얘 얼마로 가?
0.
0으로 가지? 그러면 exponential의 마이너스 sin x 빼기 1 자체가 요 꼴이랑 똑같단 말이야.
예.
그러니까 얘를 뭐로 퉁쳐버려? 마이너스 sin x로 바꿀 수가 있다고.
네.
그러면 이제 이 친구랑 이 친구랑 싹 사라지면서 뭐라고 쓸 수 있다고? 마이너스 sin x라고 쓸 수 있다는 거야.
예.
그 다음에 여기다가 마이너스 있으니까 이렇게 하면 여기 빼기 1을 할 수 있겠지.
예.
그러면 봐봐. 요것도 우리가 아까 말했던 요거였지.
네.
맞지?
네.
그럼 선생님이 지금 동그라미 치는 요 부분 얼마로 바꿀 수 있어?
fx.
그러니까 fx가 뭐야 여기서는?
아, 왜 탄젠트 x 마이너스 1 아니에요?
자, 다시 그러면 처음부터 해줄게. 자, 원래대로 복귀.
엥?
잘 봐야 돼. 이거 신경 집중해서 안 하면은 다음번에 나왔을 때 또 몰라. exponential의 1 sin x 마이너스 exponential의 1 탄젠트 x. 자, 1, 2, 3번이 비효율적이다라고 생각해서 선생님이 얘기를 해주는 거야.
네.
자, 극한에서는 우리가 특수한 꼴끼리는 그게 성립을 해. 그 뭐였지? 그 특수한 관계가 성립을 하는데 limit x가 0으로, 그러니까 fx가 0으로 갈 때 우리가 fx분의 exponential의 fx 마이너스 1이 얼마로 갔어?
1.
1로 갔지. 맞아요?
예.
그러면 어차피 얘가 지금 0으로 가니까 지금 얘도 지금 0으로 가니까 그게 지금 1로 간다는 거잖아.
네.
그럼 얘를 마치 우리가 다항함수처럼 인식을 하게 되면 얘 대신에 그냥 뭐라고 써도 돼? fx라고 써도 된다고.
예.
이해돼? 자, 그럼 이러한 원리로 우리는 limit fx가 0으로 간다고 했을 때 exponential의 fx-1이나 limit ln에다가 1 플러스 fx나
네. 예.
그 다음에 사인에다가 각에 들어간 fx나 탄젠트에다가 각에 들어간 fx가 전부 다 뭐로 치환할 수 있어? 그냥 fx로 치환할 수 있다고 지금 좀 전에 얘기를 했어.
네.
왜냐면 다 밑에다 fx로 나눠줬을 때 다 1로 가니까.
네.
이해되지? 자, 그러면 우리가 근데 여기서 중요한 조건은 뭐였냐면 1 빼기 1, 0 되는 거지.
네.
이건 ln 1로 가니까 이거 0 되는 거지. 다 0으로 가야 돼. 0으로.
네.
그러면 우리가 요 모양을 이 식에다 적용을 할 수가 있단 말이야.
네.
근데 얘가 지금 1로 가야 되는데 얘는 지금 1로 가 아니면 exponential로 가?
Exponential.
그렇지. 그래서 여기서는 요거를 써먹기 위해서는 처음에 2를 묶어냈어야 돼. 이렇게. 여기까지는 이해되지? 그 다음에 여기 분자에다가 빼기 1 플러스 1을 할 거야.
네.
이해돼? 자, 그러면 조금 더 선생님 친절하게 써줄게. 얘는 어떻게 쓸 수 있냐면 밑에 탄젠트 빼기 사인 되는 거고 위에는 어떻게 되냐면 exponential의 마이너스 sin x 빼기 1에다가 빼기 exponential의 마이너스 탄젠트 x에다가 빼기 1 이렇게 될 거야. 여기까지는 됐지? 자, limit. 자, 그러면 현재 우리가 exponential의 fx승 빼기 1이 뭐로 간다고 했어? fx로 간다고 했지?
네.
그러면 여기서 fx는 뭐에 해당하는 거야?
sin x.
마이너스 sin x지.
네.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럼 선생님이 요걸 싹 지우고 마이너스 sin x라고 써도 되겠어?
예.
그러니까 요걸 이렇게 바꿀 수 있다는 거야. 이게 엄청 혁신적인 거거든.
예.
자, 그 다음에 얘는 뭐로 바꿀 수 있어?
단지 마이너스 탄젠트.
그렇지. 마이너스 탄젠트 x로 바꿔지는 거야. fx로.
예.
근데 여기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플러스가 되겠지.
네.
그럼 결국 분자가 뭐가 되겠니? 탄젠트 x 빼기 sin x 되는 거지.
네.
근데 분모도 뭐였어? 탄 빼기 사인이었잖아.
1.
그럼 limit 취하니까 얼마로 가요?
1.
1. 그럼 앞에 뭐 있었으니까? 2 있었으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2가 되는 거지.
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우리가 뭐냐면 뭐 우리가 치환이라는 표현이 적당한지는 모르겠지만 얘네들이 전부 다 이걸로 바뀔 수 있다는 게 엄청 엄청 중요한 포인트였어요.
네.
여기 이해가 돼 이거?
네.
그래서 이거 꼭 네 번째 방법. 왜냐면 1, 2, 3번은 그렇게 유용한 방법이 아닌 것 같아.
네.
알겠죠? 그래서 얘네들을 이렇게 바꿀 수 있어야 된다.
네.
알겠죠?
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방법 하나 알려줄게. 자, 마지막 방법은 뭐냐면 선생님이 이거는 이제 그 예전에 기본 미적분 때부터 계속 해왔던 건데 미분계수로 풀었던 거 기억나니?
예.
미분계수? 선생님이 이런 문제 많이 봤었었지. F의 1 플러스 h 마이너스 f의 1 마이너스 h 이렇게 돼 있고 여기 막 sen에 OH 돼 있고 limit h가 0으로 간다 이런 거 본 적 있어 없어?
있어요.
선생님 그러면 일단 OH는 바깥으로 뺀 다음에 여기다 뭐 쓰라고 했지?
1 플러스 h 마이너스 1 마이너스
그래. 그래 그거야. 그럼 얘는 2h니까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예.
그리고 이걸 뭐로 보라고 했어? 기울기의 극한으로 보라고 했지.
네.
즉 미분계수로 보라고 했어. 그래서 그래프를 아무렇게나 그려놓은 다음에 1-h, f1-h부터 1 플러스 h, f1 플러스 h까지의 기울기인데 h가 0으로 가면 이 두 점이 점점 점점 어디에 가까워져? 1, f1에 가까워지지?
네.
그러니까 여기서의 뭐가 돼? 접선의 기울기가 돼서 요거는 뭐랑 똑같다고 했어? f'1이랑 똑같다고 했어.
네.
그래서 이건 5분의 2의 f'1이다. 이렇게 선생님 설명해 줬었잖아.
예.
여기서도 적용할 수 있는 거야. 선생님 그래서 개인적으로 지금 제일 좋은 건 역순이야 지금. 선생님이 생각했을 때는 이게 제일 좋은 풀이 방법이고 그 다음에 이것도 괜찮고 그 다음에 이거 세 개는 웬만하면 그냥 버리는 게 좋을 것 같고.
네. 네.
알겠죠? 그래서 얘는 어떻게 쓰면 되냐면 지금 여기 1 빼기 사인 저기 1 빼기 탄젠트 이렇게 돼 있지.
네.
그러면 fx를 e의 x승이라고 생각해봐. 그럼 얘는 위에 거는 어떻게 돼 있냐면 f의 1 빼기 sin x 마이너스 f의 1 빼기 탄젠트 x라는 모양인 거 보여?
네.
그럼 밑에 뭐 있었으면 좋겠어? 1 빼기 sin x에다가 빼기 1 빼기 탄젠트 x 있으면 좋겠다 이 생각 들지?
예.
그리고 실제로 얘를 계산을 해보면 탄 빼기 사인이 되니까 이건 실제로 뒤에다 곱해줄 것도 없어.
네.
이해가 되니? 자, 그러면 여기 limit x가 0으로 간단 말이야. 여기까지 이해돼?
네.
자, 그럼 여기서 잘 봐. 잘 봐봐. 자, 그러면 얘는 이렇게 그래프를 그렸을 때 여기가 1 빼기 탄젠트 x, f의 1 빼기 탄젠트야.
음.
맞지? 여기는 1 빼기 사인 콤마 그 다음에 f의 1 빼기 사인이야. 맞지? 그럼 이 두 점 사이에 원래 기울기란 말이야.
네.
맞지? 근데 지금 x가 0으로 가면 sin x든 탄젠트 x든 둘 다 얼마로 가?
0.
그러면 요 점이 몇 콤마 몇으로 가는 거야?
1, F1.
너무 잘했어. 1 콤마 f1로 얘는 점점 이동을 해. 이 점은 어딜로 가는 거야?
1, F1.
그래. 그러면 결국 요 점에서의 뭐의 기울기? 접선의 기울기가 되는 거야.
네.
그러면 그냥 이 식은 뭐야? f prime 그냥 1 얘기하는 거야.
2, 1.
이해가 되니? 근데 우리가 fx가 뭐였어? exponential의 x승을 우리가 fx로 놓고 지금 식을 정리한 거지?
에.
그럼 얘 미분한 다음, 미분하면 뭐야? exponential의 x승 미분하면 뭐예요? e의 x. 여기다 1 넣으면 얼마예요?
네.
2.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나오는 거야. 나는 그래서 이런 어떤 지금 미분계수로 지금 이 문제를 푸는 게 제일 좋다고 생각해. 이게 제일 좋아. 지금 이거 3점밖에 안 되지만 선생님이 왜 이렇게 여러 가지 방법으로 풀어줬냐면 결국 4번 방법과 5번 방법이 얼마나 효율적인지를 보여주고 싶어서 그랬어.
네.
그래서 선생님이 아까 지금 처음에 이렇게 세 가지를 하다가 아, 너무 서론이 길어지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선생님 다시 지금 찍은 거거든.
네.
그래서 정의를 이용한 방법은 안 됐어. 대부분 여기서 애들 다 나가 떨어졌고, 이를 묶어내는 방법은 괜찮긴 했는데 어려웠고, 그 다음에 이거 묶어내는 방법은 솔직히 발상이 어려웠다.
네.
그러면 결국 치환, 아까 뭘 치환한다고 했어? e의 fx승 빼기 1을 뭐로 치환한다?
예.
Fx로 치환한다.
네.
이것도 되게 유용한 방법이고, 그 다음에 미분계수로 접근하는 건 더 유용한 방법이다.
예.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네.
정답은 어쨌든 뭐였다? 2였다. 됐습니까?
예.